능선을 따라 시뻘건 불길이 보이고 새까만 연기가 치솟습니다. 지난해 4월 홍성에서 일어난 대형 산불입니다. 이 산불로 축구장 2,000개가 넘는 면적이 잿더미로 변했고 주변 시설물 등이 불에 타 90여 명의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봄철은 지난해와 달랐습니다. 지난 1월부터 5월 중순까지 산불 조심 기간에 발생한 산불은 175건으로 1986년 통계 작성 이후 2012년 102건에 이어 역대 두 번째로 적었습니다. 대전, 세종, 충남 지역에서도 올해 봄철 발생한 산불이 25건으로 지난해 30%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주기적으로 내린 비 때문입니다. 실제로 올해 충남 지역에서는 거의 매주 비가 내렸습니다. 다른 연도에 비해 건조특보가 단 한 번도 발효된 적 없을 정도로 습도가 높은 날이 지속됐습니다. 산불의 또 다른 원인으로 지목되었던 영농부산물도 지난해보다 8배 이상 파쇄해 소각했고 24시간 산불을 감시하는 AI 시스템도 산불 감소에 한몫했습니다.
AI가 사람이 24시간 자리에 있지 않아도 계속 감시해서 이게 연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발견하면 아, 이게 산불이다 아니다를 판단을 해서 상황실이나 또 산불 담당자들한테 직접적으로 연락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안심하기에는 이릅니다. 기후변화로 건조한 시기가 늘어나 산불이 5월과 6월에도 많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2022년 밀양에서 일어난 대형 산불은 5월 말에 발생해 6월에 꺼졌습니다.
2022년에 있었던 밀양 산불뿐만이 아니라 여러 크고 작은 산불들이 있었다. 특히 2018년, 2019년에는 참 7월, 8월에도 계속적으로 산불이 발생했었다.
다음 주는 비 소식도 없고 대기가 건조할 것으로 예보된 가운데 기상청은 작은 불씨도 큰 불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산불 등 화재에 대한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